2012년 2월 11일 세계적인 디바 휘트니 휴스턴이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녀의 나이 48세였습니다. 공식적인 사인은 익사, 즉 물에 빠져 숨진 것으로 발표되었지만 그녀의 죽음 뒤에는 풀리지 않는 미스터리와 진실 공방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사건 당일 휘트니 휴스턴은 그래미 시상식 전날 베벌리 힐튼 호텔 434호 스위트룸에 머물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욕조 안에서 의식을 잃은 채 발견되었고 현장에는 그녀의 비서가 있었습니다. 비서는 즉시 호텔 보안팀에 연락했지만 이미 때는 늦었습니다. 경찰은 신고를 받고 출동하여 심폐소생술을 시도했지만 결국 오후 3시 55분 사망 선고가 내려졌습니다. 로스앤젤레스 카운티 검시소는 휘트니 휴스턴의 사망 원인을 익사로 공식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단순한 익사가 아니었습니다. 검시 결과 그녀의 몸에서는 코카인, 마리화나, 알프라졸람, 사이클로벤자프린, 디펜히드라민 등 여러 약물 성분이 검출되었습니다. 특히 코카인은 그녀의 사망에 기여한 주요 요인 중 하나로 지목되었습니다. 검시소 측은 코카인 흡입 후 심장마비로 인해 의식을 잃고 욕조에 넘어져 익사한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코카인이 심장 박동을 빠르게 하고 동맥을 수축시켜 심장사고로 이어질 수 있다는 설명이었습니다. 하지만 의문점은 여전히 남았습니다. 휘트니 휴스턴의 측근들이 마약 복용 사실을 숨기기 위해 증거를 인멸했다는 의혹이 제기되기도 했습니다. 또한 일부 언론은 그녀의 사망 원인이 약물 과다 복용이 아닌 익사일 수 있다는 추측을 제기하기도 했습니다. 물론 이러한 의혹들은 공식적인 발표는 아니었습니다. 휘트니 휴스턴은 생전에 수면 장애, 알코올 중독, 불안 장애, 우울증 등 다양한 정신질환을 앓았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녀의 파란만장했던 삶은 결국 비극적인 결말을 맞이했지만 그녀가 남긴 음악과 목소리는 영원히 우리 곁에 남아있습니다. 그녀의 죽음은 여전히 미스터리로 남아있지만 그녀의 음악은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 휘트니 휴스턴의 장례식은 뉴저지 뉴어크의 뉴 호프 침례교회에서 거행되었으며 그녀의 시신은 2003년에 사망한 아버지 옆에 안장되었습니다. 그녀의 사망 후 다큐멘터리 형식의 전기영화와 등이 제작되기도 했습니다. 위 내용에 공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